수은둥이야! 수은둥? 없으름 저녁에 하나 둘수은 꽃이 피면 그대와 단둘이 서성이 힘이 잘해. 순둥 은은 한 빛, 변화는 없어도. 오, 오, 오. 당신은 편 뿌려, 보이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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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순둥 이봐할길을 떠날 줄 몰라. 오! 잘한다. 야, 진짜 잘한다. 거만해도 아, 돼, 거만해도 돼, 거만해도 어. 아, 돼. 와, 아, 잘하네. 역시 잘하네 와, 네. 솔직히 얘기하면 네. 가르칠 거 없어요. 와, 가칠거 없어요. 와. 이대로, 이대로 관문대 나가면 될것 같습니까? 잠깐만. 진짜로. 사람도 해내지 못한 걸 행빈이 오자마자 일어냈어요다을칠게 없는 행빈.